화면에 소개되고 있는데 이번 무대가 두 분이 함께하는 무대잖아요.
그렇습니다.
네.
빅스의 혁 씨가 노래를 직접 불러주죠.
숨죽이고 보게 되는데요.
네. 아, 그래도 이 얼음판에서는 차준환 선수가 훨씬 더 빛납니다.
<laughs> 무한 애정입니다.
우리를 비추는 수많은 사람들 아무렇지 않은 듯 익숙한 그 모습이 어느새 멀어진 같은 듯
아까 오프닝 때 춤추던 모습이랑은 또 너무 다른, 다른 사람이 되어서 또 돌아왔네요.
네.
달랐던 지난 우리가 걸어온 날들이 생각이 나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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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머나먼 길을 건너서 어두운 밤을 밝히는 별은 너를 닮아 눈부시게 빛나.
아.
찬란한 그 모습마저 바라볼 수밖에 없는 별은 우릴 닮아 슬픈 만큼 빛나. 눈을 뜨면 시작과 끝이 너로 가득했던 하루 Always by your side, yeah. 나의
또 이 안무를 짜준 데이비드 윌슨 안무가께서 이 음악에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. 또 차준환 선수 아주 완벽하게 안무를 또 아름답게 소화해냈는데.
기적을 만나 스쳐간 모든 순간을 함께했던 별은 우릴 기억할까? 찰나의 선물과 같던 너와의 모든 순간을 함께했던 별은 아직 그 자리에.
라이브 음악에 맞춰서 경기 연기를 펼치는 참 특별하네요.
네. 아,
아, 예, 빅스의 혁과 함께한 슈퍼 콜라보 무대였습니다. 차준환 선수의 새로운 갈라 프로그램이었고요.
저까지 같이 울컥하고 그러네요.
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중계방송의 마지막 무대 차준환 선수와 혁의 모습이었고요.